안녕하세요. 어도비 공인 전문가 GATEDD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살펴볼 내용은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마주하게 되는 단위에 관한 것입니다. 두 프로그램 모두 새 문서를 만들 때 단위를 지정하는 부분을 보면 동일하게 6개의 단위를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이 중에서 센티미터와 밀리미터는 이미 익숙한 단위들이죠. 아시는 것처럼 1cm는 10mm로 환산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 4개의 단위가 남아있는데요. 이 중에서 정확하게 얼마인지 알 수 있는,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는 절대 단위는 픽셀을 제외한 나머지 인치, 포인트, 파이카입니다. 픽셀은 좀 이따 보기로 하고요. 먼저 인치는 엄지손가락 끝부터 첫 번째 구부러지는 관절까지의 거리에서 유래했다고 해요. 그리고 포인트와 파이카는 타이포그래피, 그러니까 인쇄술과 관련된 용어로 글자의 크기 등을 나타내는데 주로 사용됩니다. 자, 그럼 실제 길이를 나타내는 단위들을 어떻게 연관 지을 수 있는지 볼까요? 우선 큰 단위를 기준으로 보면 1인치는 6파이카입니다. 그리고 1파이카는 12포인트입니다. 앞서 본 센티미터와 밀리미터는 미터법의 길이 단위이고 인치는 야드 파운드법의 길이 단위입니다. 그래서 이 둘을 연관해서 정리하면 1인치는 2.54cm, 그러니까 밀리미터로는 25.4mm로 환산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1인치, 6파이카, 72포인트, 2.54cm, 25.4mm가 모두 같은 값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픽셀이 남아있는데요. 이 raster 이미지를 이루는 최소 단위인 픽셀은 물리적인 크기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가상의 정보, 즉 일종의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가상의 데이터를 실제 눈에 보이도록 환산할 때 사용하는 교환 비율이 필요한데요. 이때 사용되는 것이 바로 해상도입니다. 다시 말해서 해상도가 없으면 눈에 보이지 않는 픽셀을 눈에 보이는 실제 크기로 구현해낼 수 없다는 이야기죠. 왜냐하면 어느 정도 크기로 보여줄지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픽셀 그리고 해상도와 관련된 내용은 다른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래픽 프로그램에서 흔히 사용되는 다양한 단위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우리나라에서 평상시 사용되는 미터법뿐만 아니라 인화되는 사진의 규격은 아직도 인치를 사용하고 있고, 글자와 관련해서는 포인트를 쓰기 때문에 모두 알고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